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줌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줌은 크게 두 가지로 이용 가능한데요. 노트북과 같은 PC나 휴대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PC에서 사용하는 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PC의 인터넷 창에서 줌어스를 검색합니다. 이렇게 검색하면 줌 홈페이지로 들어가지지요. 여기서 페이지를 내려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다운로드라는 곳이 보입니다. 거기서 회의 클라이언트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해 주시면 페이지가 이동됩니다. 가장 위에 있는 회의용 클라이언트를 다운로드합니다. 파일 다운로드 창이 뜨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잠시 기다리시면 줌이 다운로드 됩니다. 다운로드 되고 있지요. 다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줌 프로그램이 실행되네요. 이러면 줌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것입니다. 이제 회의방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교회 문자로 이런 줌 접속 링크가 전송됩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뜬 줌 Meetings 열기를 눌러주세요. 잠시 기다리시면 줌이 실행되고 자동으로 회의방에 들어가지게 됩니다. 가장 먼저 화면 조정입니다. 비디오를 사용할 수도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비디오 사용하기를 눌러줍니다. 호스트가 참석을 수락해 줄 때까지 잠시 대기하셔야 합니다. 혹 호스트가 수락 눌러주는 것이 늦어지면 따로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줌 화면이 뜨면 다음은 음향 조정입니다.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스피커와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벨소리가 들리시면 얘를 누르시고 그렇지 않다면 다른 스피커가 사용 가능한지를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네, 벨소리가 저는 잘 들립니다. 다음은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말을 하고 잠시 멈췄을 때 내 목소리가 들리면 정상적으로 마이크 기능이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저희 컴퓨터에는 마이크가 따로 없어서 이 부분을 아니요 누르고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음향 테스트가 끝나면 오른쪽 아래에 음소거 버튼과 비디오 중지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음소거 버튼을 누르시면 나의 목소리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 위쪽을 보시면 내 화면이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는 교회의 화면이 메인으로 나오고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화면 조정이 가능한데요. 오른쪽이 버튼으로 보는 방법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형태를 선택하시면 모든 교인분들을 동시에 작은 화면으로 나누어서 보게 됩니다. 왼쪽 아래 음소거 버튼 옆에 있는 비디오 중지 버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자 저희 화면이 꺼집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저희 화면이 켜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이 켜졌지요. 또 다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아래쪽 참가자 버튼을 누르시면 네, 실시간으로 함께 들어온 모든 성도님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으로는 가운데 채팅 버튼을 누르시면 채팅창이 뜨게 됩니다. 네, 왼쪽 아래 채팅창이 함께 떴죠. 채팅창에 다양한 말들을 우리가 올릴 수 있습니다. 저도 몇 가지 말들을 한번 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PC에서 초대 링크를 클릭해 방송에 참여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직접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회의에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송된 문자에 이렇게 회의 아이디와 암호가 함께 전송이 될 것입니다. 초대 링크로 접속이 안 될 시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치고 바로 접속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호스트가 아니면 로그인이 필요 없어서 회의 참가 버튼을 바로 클릭합니다. 회의 아이디를 아까 보았던 것을 기입하시고 아래쪽에 있는 자신의 본명을 써주세요. 참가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회의 암호가 입력되어야 하죠.
회의에 참가해 보겠습니다. 이후 방법은 똑같습니다. 다음으로 휴대폰으로 줌을 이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는 구글 스토어, 아이폰은 앱 스토어로 들어갑니다. 저는 구글 스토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토어를 여시고 검색창에 줌이라고 치시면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눌러볼게요. 가장 위에 있는 줌 클라우드 미팅 어플을 받아주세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열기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휴대폰 줌 첫 화면이 뜨게 됩니다. 바로 이어서 링크 접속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PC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전송된 문자에 접속 링크 주소가 파란 글씨로 되어져 있지요. 한번 이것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회의방으로 입장이 되어집니다. 아이폰은 링크 주소를 복사한 후에 사파리에 따로 붙여넣기로 검색을 하시면 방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을 하면 우선 오디오 연결부터 해야 합니다. 오디오 연결에 있는 인터넷 전화를 선택해 줍니다. 네, 이렇게 잘 떴지요. 우측 아래에는 저의 화면이 나오고 있네요. 아까 전 PC와 마찬가지로 음소거를 누르시면 소리가 꺼지고 비디오 중지를 누르면 다른 사람이 나를 볼 수 없게 됩니다. 네, 다시 이렇게 하면 제가 나오죠. 다음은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여 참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참가 버튼을 눌러 회의 아이디를 기입한 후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이름이 실명으로 기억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방에 잘 들어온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이전과 사용법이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줌 사용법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함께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